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여러분, 오늘도 비디오 빌리지에서 택배가 왔는데요. 어이씨, 엄청나게 거대한 택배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걸 한번 열어볼 겁니다. 택배를 뜯어볼게요. 와우. 아.
이제 이거 그만 보내는 거 아니었어?
<laughs> 네, 일단은 이제 할로윈이잖아요. 그래서 할로윈이어서 할로윈 용품들을 이빠이 보내주셨네요. 네. 자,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아까 비비리한테 이번에는 편지가 아니고 카톡이 왔어요. 저 카톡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옐언니, 비비리야. 할로윈이 코앞인데 코스프레한 옐언니 모습을 보고 싶어. 보내준 제품들로 코스프레도 하고 방도 좀 꾸며보고 할로윈 분위기를 잔뜩 내줘. 그리고 나선 뭐 친구한테 저주의 편지라도 쓰던가. 나한테 쓰지 마라. 그럼 안녕! 이라고. 네. 일단은 미안. <laughs> 일단은 이거 보여드릴게요. 뭘 보내줬는지. 일단 이 부직포 같은 할로윈 간판떼기랑 이번엔 이거 스티커입니다. 타투 스티커. 타투 스티커도 보내주셨고, 그다음에는 이거 약간 귀여운 막 happy birthday 하는 것 같이 garland? 할로윈 garland. 그리고 이거 칼도 보내주셨어요. 칼. 이거 약간 리얼한데 이제 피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좀 떠다니거든요. 어머, 이거 뭐야? 이 미라 손도 보내주셨어요. 이게 약간 움직이는 것 같거든요. 건전지 넣어가지고. 이번에는 옷이야, 옷.
오!
오, 오. 약간 좀비 교복? 그런 교복이랑 얘 약간 죄수복. 딱 당신에게 어울릴 옷이네요. 아니, 이거 4만 원이 나왔는데?
있어.
이거 이만큼 돈을 쓰셔도 괜찮으실란가? 너무 비싼데? 던스. <laughs> 그 다음엔 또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풀떼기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약간 이렇게.
두 개, 두 개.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이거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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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던지는 그 운동이잖아. 올림픽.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닌가?
투포환, 투포환.
<laughs> 투포환? 그게 그거야? 그 다음에는 오, 이거 좀 귀여워. 이거 호박, 이게 불빛
랜턴, 랜턴? LED.
LED. 그냥 불빛 조명 세트, 조명. 렉 걸렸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는 약간 그냥 촛불 같은 것 같아요. 촛불. 오. 와, 이거 할로윈 때 쓰고 또 언제 씁니까? 이런 거를 지금. <laughs> 일단은 이렇게 우리가 할로윈 그런 이런 용품들을 받았는데 장식들을 이제 이걸 꾸미고 친구한테 저주의 편지를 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를 지금 이렇게 대충 꾸며놓고 유린딩님에게 한번 저주의 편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전지 사러 가자.
아, 나 진짜 놀랬어.
그래서 이거랑 이거. 그럼 이것만 건전지를 넣고 한번 얘부터 넣어보자. 오, 불만 나온다, 불.
오.
오, 디테일에 이거 가서 깜빡깜빡 어려워.
망가진 거 아니야?
꼭 그렇게 못생기게 봐야 돼? 이거 참 귀엽습니다. 근데 할로윈 때밖에 사용을 못한다는 게 약간 아쉽어. 이거 어떻게 까는 거야? 톡톡톡톡. 아, 자꾸 이렇게 어려운 거 보내시면 좀 곤란합니다. 네, 일단 이 호박도 불을 넣어놨고요. 이거는 잘 안 풀어지니까 그냥 이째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이 옷을 한번 입어보고 분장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며칠 전에 할로윈 분장 메이크업 <laughs> 영상 올렸거든요. 근데 이걸 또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예! 아니, 치마가 이만큼이 났습니다. 거의 빅 사이즈. 치마가 이만해요. 이거 어떻게 입으러 안겨?
<laughs> 아저씨! 야, 한복 같아, 한복.
약간 이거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입으면 괜찮은 것 같아. 네, 저는 치마를 한번 이렇게 활용을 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옷은 여기에 이렇게 장기가 이렇게 있는. 네, 그 다음으로 이거 타투 스티커. 오! 제가 저번에 구매했던 가짜피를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언니는 내가 코피도 그려줄게.
아니. <laughs>
<laughs> 와, 너무 멋있다! 그럼 저는 그냥 대충 이 작은 상자 분장. 어떻게 떼는겨? 됐다.
오. 야, 너가 산 거보다 훨씬 나은데?
아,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2,000 years later.
이렇게 분장은 마친 것 같고요. 이제 한번 여기를 꾸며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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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저희가 다 꾸며봤는데요. 옷은 네, 대충, 어머, 너무 야한가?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이렇게 이 가랜드도 달고 이것도 달고 그리고 여기에 이것들까지 이렇게 뭐 해놨어요. 그래서 한번 이 애들을 가지고 저희가 한번 유링딩에게 영상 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끌까요?
Hey, wait for me! I'm a big duck and almost out of here.
유링딩.
유린딩. 이 편지는 영국에서 1930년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 편지를 30명에게 돌리지 않을 시 너는 내일 아침 일어났을 때 칫솔이 없어질 것이며 변기가 막힐 것이다. 그리고 컵라면 먹을 때 젓가락이 없을 것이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틱톡을 찍었을 때 초안이 다 모조리 날아갈 것이다.
뭐야,